청주의 도심 속 물이 되고 바람이 되고 빛이 될 수 있는 오감 파라다이스를 아시나요? 어린이들에겐 창의성과 꿈을, 어른들에게는 달콤한 추억을 가득 담겨줄 청주 어린이 체험의 메카로 지금 초대합니다. 이곳은 청주 우암로에 위치한 청주랜드 어린이 체험관인데요. 토요일 오전부터 가족들이 체험을 하기 위해 하나 둘 입장하기 시작합니다. 벌써부터 체험을 기다리고 있는 아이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는데요.
저희 어린이 체험관은 영유아부터 초등학생까지 즐겁게 체험하고 학습하는 공간입니다. 평일에는 학교나 유치원에서 단체로 많이 찾아주고 계시고요. 주말에는 가족 단위로 많이 오고 계십니다.
이곳은 2층의 변신의 물 체험관인데요. 입구부터 울려 퍼지는 경쾌한 물소리에 아이들도 어른들도 절로 신이 납니다. 물의 원리를 이용한 물레방아 체험과 수레바퀴 체험은 아이들에게 신기한 체험이기만 한데요.
이곳은 물을 이용한 체험관입니다. 여기는 물의 흐름과 물의 회전과 그리고 흐름 바꾸기, 압력 높이에 따른 물의 힘을 이해할 수 있고 물을 이동시키는 펌프의 원리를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변신의 물 체험관은 물의 힘과 에너지의 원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많은 체험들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특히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추어 만들어진 체험 시설물 덕분에 아이들이 더욱 안전하고 재미있게 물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비눗방울 체험관에서는 집에서 번거롭고 어려운 비눗방울을 자유롭게 만들어보고 체험할 수 있어 아이들의 호기심도 비눗방울처럼 몽글몽글 피어나는 것 같은데요.
친구들이랑 같이 비눗방울을 늘려보고 만져보니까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물놀이가 끝났다면 이번엔 땅으로 가봐야죠. 3층에 위치한 모험의 땅에서는 어린이들의 액티비티 활동을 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린이들의 안전을 고려한 낮은 각도의 클라이밍 시설과 우주를 타고 내려오는 듯한 미끄럼틀, 바람의 원리를 이용한 체험 활동 등 어린이들의 신체 활동과 감각을 한뼘 더 늘려주는 곳입니다.
이곳은 복합놀이 체험관으로서 매달리기, 뛰기, 균형잡기, 버티기, 클라이밍, 그물뛰기 등 다양한 신체 활동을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변신의 물 체험관 옆에 위치한 환상의 빛 체험관인데요. 대형 프로젝터에 비추는 우주의 영상이 마치 우주 위를 둥둥 떠다니는 것 같습니다. 센서가 달린 서핑보드에 엎드려 직접 물고기가 되어 수영 시합을 해보고 내가 만든 블록이 살아 움직여 아이들의 창의력을 듬뿍 키워주는데요.
이곳은 빛을 이용한 체험관입니다. 이곳은 아이들이 동작을 인식할 수 있는 인식 센서와 대형 프로젝터를 활용하여서 아이들이 다양한 놀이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우주 프로젝터 앞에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림 그리기 체험 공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엄마 아빠와 함께 우주선에 알록달록 색을 꼼꼼하게 채우고 나면 완성된 우주선 그림은 어느새 프로젝터 속 우주 위를 둥둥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내가 그린 그림이 화면에 나와서 너무 신기해요.
아, 여기는 지금 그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과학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참 좋았고요. 특히 2층에 이제 물놀이로 해서 이렇게 놀 수 있는 공간들이 있는데 그 공간들이 아이들이 참 좋아하고 제가 학부모 입장에서 볼 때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봉숭아꽃과 연꽃이 올라올 7, 8월에는 봉숭아물 체험 활동이 있는데요. 평소에 꽃잎을 만져볼 수 없는 아이들에게는 더없이 특별한 체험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봉숭아꽃은 5월 말, 5월 초에 파종을 해요. 그죠? 씨를 뿌려서 저희가 이제 7월 달에, 7월 초 정도 되면 꽃이 만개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꽃을 가지고 예쁜 꽃물 들이기도 하고 염색 체험도 하는 그런 재료로도 쓴답니다.
봉숭아물 체험활동 교실에서는 사이트 예약으로 1일 3회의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체험에 참여하는 가족들은 흰 천 위에 예쁘게 올린 봉숭아 꽃잎들로 천연 염색을 할 수 있습니다.
부모와 아이가 함께 체험을 함으로써 나중에 아이들에게 좋은 추억거리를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또 전통적인 체험을 계속 지속적으로 연속을 하면서 나중에 아이들에게 우리나라의 미풍 염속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취지도 있습니다.
하얀 천 위에 한 올 한 올 올린 봉숭아 꽃잎을 망치로 살살 두드리면 흰색의 천 위는 예쁘게 보랏빛으로 물들게 되는데요. 예쁘게 물들여진 보랏빛 천연 염색에 마음도 예뻐지는 것 같습니다.
하트 만들었는데요. 엄마 생각하면서 만든 거예요.
이곳은 연꽃 체험을 할 수 있는 제3관 생태 연못인데요.
이 연꽃은요, 어제 아침에 요렇게 폈다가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녁에 이제 오므라들어요. 그랬다가 오늘 아침에 이제 내일 아침에 펴서 또 오므라들어요.
낯설기만 한 연꽃을 직접 만져보고 관찰해보며 친숙하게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연잎밥과 연잎차를 직접 만들고 시음해볼 수도 있어 새로운 체험뿐 아니라 자연의 맛과 멋을 느끼고 즐기게 해주는 체험활동인데요.
예, 연잎차의 효능은 불면증에도 좋고요. 체지방 분해에도 좋고, 소화도 잘 되고요. 특히 여름 음식을 상하게도 안 합니다. 그리고 보약으로도 쓰고 있습니다.
우와! 직접 만든 연잎밥이 완성되었습니다. 푸른 연잎 속에 영양 한가득 밥이 아이들도 어른들도 맛있게 익은 연잎밥으로 출출한 배를 채웁니다. 봉숭아 물들이기로 마지막 체험을 장식합니다. 어린이들의 꿈과 사랑을 키워주는 청주랜드 어린이 체험관. 무더운 도심 속 아이들과 어디 갈지 고민하지 말고 가까운 청주에서 가족들과 함께 자연이 주는 오감 샤워하는 건 어떨까요?